EP50 시니어, 노인복지주택, 그리고 시니어랜드 최종. 지금까지 50편의 여정 동안 우리는 한국 사회가 직면한 현실을 살펴왔습니다. 저출산과 고령화, 길어진 인생 산막, 경제적 불안과 건강위기, 관계의 단절과 역할 상실, 그리고 일본의 실패 사례와 우리나라 노인복지주택의 혼란까지 짚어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는 분명한 답을 찾았습니다. 노년을 준비하는 새로운 기준, 바로 노인복지주택이었습니다. 여기서 시니어를 다시 정의합니다. 시니어는 단순히 나이 든 사람이 아닙니다. 평생 성실히 살아 경제적 기반을 세우고 가정과 사회를 지탱해 온 존중받아야 할 어른 세대입니다. 그러나 노년의 현실은 흔들리기 쉽습니다. 한 번의 위기로 삶의 질이 급격히 낮아지고 관계가 끊기고 의미가 사라질 수 있습니다. 이때 필요한 사회적 장치가 바로 노인복지주택입니다. 노인복지주택은 단순한 거처가 아닙니다. 예방복지의 플랫폼입니다. 경제적 안정, 건강관리, 공동체, 자아실현, 이 네 가지를 끝까지 지켜 시니어의 존엄을 보호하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 큰 틀 안에서 특히 시니어들이 주인공이 되는 특별한 공간을 제안합니다. 열심히 살아온 시니어가 돈 걱정 없이 아파도 외롭지 않게 함께 배우고 나누며 마지막 순간까지 의미를 이어가는 곳. 저는 그곳을 시니어랜드라 부릅니다. 시니어랜드는 집이 아니라 무대입니다. 시니어들의 가장 행복한 놀이터, 이 세상에서 누리는 마지막 소풍입니다. 앞으로 저는 노인복지주택을 평가하는 새로운 기준으로 시니어랜드의 철학, 경제, 건강, 공동체, 자아실현을 제안합니다. 노인복지주택 전체가 곧 시니어랜드는 아닙니다. 그러나 시니어들의 삶을 완성하는 노인복지주택이라면 그것을 저는 시니어랜드라 부르겠습니다. 50편의 여정을 마치며 선언합니다. 이제 시니어랜드라는 이름으로 새로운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시니어랜드의 다음 이야기를 가장 먼저 만나실 수 있습니다.